유튜브 친구들 hi hi. 오늘 먹어볼 메뉴는 바로 한양 장충 족발이고요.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. 실속형으로 주문했고요. 양은 보시다시피 요렇고, 반찬은 뭐 상추랑 고추, 그리고 요거는 아 요거 따로 주문했다. 막국수 따로 주문했고, 무말랭이, 김치, 절인 양파, 좀 찍어먹는 새우젓과 쌈장 등등이 있습니다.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맛있겠습니다. 첫 방은 새우젓 푹 찍어가지고. 음, 막국수는 삼천 원 따로 주문했어. 생각해보니까 이게 이만 원. 막국수가 좀 퍽퍽해 보이는데 참기름 넣어서 살짝 유들유들하게 해봐요. 어? Good idea. 아, 너무 많이 뿌렸다. 아씨. 어, 냄새 좋아. 음? 이거다. 응? 형들 이거다. 아, 참기름 뿌리라고 한 사람 나오셈. 진짜 천재다 그 사람. 응? 와, 고기 실한 거 보셈. 양파도 싹 올리고 쌈 겁나 크게 쌌습니다. 무말랭이랑 같이 살짝 찍어가지고 무말랭이 족발. 음! 막국수 족발. 아, 너무 맛있다. 음, 쫄깃해. 음, 저 구십 킬로그램 아니에요. 저 지금 팔십이 킬로그램. 근데 살 좀 빠진 것 같아. 몸무게 다시 재봐야 돼. 음. 상추 위에 막국수 올리고 한 번만 먹어보죠. 상추에 막국수? 이렇게 해서 막국수 올리고 무말랭이 올리고 이렇게.
진짜 잘 살고 있죠. 진짜 요새 제일 먹고 싶은 게 뭐냐면은 묵밥. 형님 묵밥 아세요? 묵밥? 묵밥에다가 싹 비벼가지고 먹고 끝에 마지막에 나올 때 시원한 식혜 한 사발 싹 먹거나 아니면은 수정과 시원하게 살얼음 동동 띄운 거 그거 때리면 그냥 그 짱 나는데. 아, 흥민아, 너 얼굴에 흐르는 거 육즙이냐? 아니 사람 얼굴에 무슨 육즙이 흘러요. 내 피부가 지성이라 그래. 지성이라 반질거리는 거야. 기름이야 기름. 와, 잘 먹었습니다 진짜 정말. 나머지는 다 뼈다구고 좀 살 좀 껍데기 붙어있는데 발라 먹다가 턱 다 빠질 것 같아 그냥. 아, 예전에 진짜 강아지 키울 때는 이거 남으면 뼈다귀 주면 정말 잘 가지고 먹었었는데. 음.